구독,
미쳤다.
좋아요.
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제 브라더 진주입니다. 아우, 집구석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네요. 저희 집인데 또 악마가 왔습니다. 디엘인가 더엘인가 거기서 이틀 동안 춤을 추고 왔다는데, 어우, 형님 또 춤을 추고 있네요. 미쳤습니다. 마라톤 대회도 한번 와서 나갔었다는데, 아, 어떻게 할까요? 제가 한번 참교육 해버리겠습니다.
아, 하지마 이 새끼야. 스웩.
미친 사람이 있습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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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
어떻게 할까요, 이 형님? 춤추는 게 재밌습니까? 멋지죠?
아야, 아야, 아야.
잠을 좀 자야 되는데 뒤에 언제 왔습니까?
어제.
네? 이거 왜 자꾸 하는 거예요? 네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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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야, 봤어 니가?
왜 자꾸 하는 거예요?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아, 무섭다. 뭐죠, 치토스는?
야, 거의 정도 험하다고.
네. 거짓말입니다.
여러분들, 아야, 아야, Sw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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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ag.
또 잘 추고 계시네. 미쳤습니다. 아니, 와, 찐다같이 생겼습니다. 마라톤 뭐죠 이거? 이건 뭐죠 이거?
형님들, 아우! 형님들, 오늘은 안동 마라톤 대회가 있던 날입니다. 저는 당당하게 5km. 형님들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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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개소리야 나.
하프 마라톤 박살낸 적 있습니다. 아야, 아, 나 중독될 것 같네. 아, 빨리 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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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? 아야,
아, 진짜 거기 가, 뒤에 가서 추워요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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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뒤에 가서 진짜. 에? 근데 맨날 수학이 없지 않습니까?
조용히 해, 딴 노래 들을 거야.
가도.
화학?
아야, 아야,
준호 화학까지 했나?
아니?
아야,
그거 하냐? 화학까지 했냐 물어보는데.
주희가?
아야.
화학 가지도 해야 되네. 아, 개빡쳐.
화 수엘리베 붕다치다 플레 나마나지 베시콜라 거고 이미지면 유몰로리 테드르 오른발 은카드 인듀 마이티너뉴.
네. 맞아. 이 사람이 화학과 나왔습니다.
아야,
아우, 머리야.
아야,
진짜 가만히 있질 못하네, 한시도.
아야, 아야. 왜 아직도 풀리지 않는 내 사랑 거르고 랄랄랄라랄라. 왜?
운동의 성과가 점점 나오고.
자, 아가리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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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리죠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자, 아가리죠. 자, 아가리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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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리죠. 안 가봤어? 아니, 야, 클럽 안 가봤어?
아, 근데
나도 클럽 안 가봤어. 여러분, 전 클럽을 안 갑니다. 왜? 클럽은 담배를 애들이 많이 핍니다. 예.
아가리주도 먹여요? 형 좀 잘 노네요.
근데 나 무조건 아가리 주지, 아 일로와 하면서 여자들 막 아가리 주 하는데 저는 술 안 마십니다. 뚜루루루 아야. 어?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날 빨간 날인데 수요일날 뒤에
그냥 엉망진창 와장창으로 만들어버릴까요?
아야. 야, 이씨 우리 핵인싸야. <laughs>
와, 저기 가면 안 돼요. 엉망. 아, 배고프다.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? 네, 이제 춤 그만, 춤 좀, 으아, 춤 좀 그만 추고 밥 먹으러 가요.
Sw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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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ag. 여러분들 swag, swag, swag.
나 밥 좀 먹어요.
아, 밥 먹으러 가자. Swag, swag, swag. 아가리, 아가리, 아가리.
토할 것 같다니까, 진짜.
빨리 가자. 이거
오늘의 메뉴는 무엇입니까? 네?
아가리죠, 아가리죠, 아가리죠.
아, 진짜 토할 것 같다니까.
차 온다, 차 온다.
미친 사람.
차 올 때 피해야 돼. 여러분들 차가 올 땐 피해야 됩니다.
미친 사람입니다.
혹시나 경찰 여러분들 안전사고위원회로 선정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뚠뚜루룬 swag, 뚠뚜루룬 swag, Swag,
차 저기 있잖아요. 아니, 차를 타러 가야지. 오늘은 어떤 먹방이 좋을까요? 와, 미친 사람입니다.
뚜루루 swag, 뚜루루 swag.
어디야 가 비질 않네요. 오늘은 아, 토할 것 같은데.